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2월 6일 오후 9시 30분입니다. 자, 요즘 뭐 리튬 얘기가 많은데 제가 하도 어이가 없는 블로그를 보고 방송을 하게 됐고요. 자, 구독자분들께서 제 방송을 시청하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하이드로 리튬을 보게 되면 주식이 이제 세 달을 달려준 끝에 한 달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 양상인데, 자, 물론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격이 심하기 때문에 내일 뭐 밀어붙일 수도 있는 거고 단타적인 측면으로는 나쁘지가 않아. 그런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리튬 플러스인데, 원래 리튬 플러스의 펄을 갖고 있던 회사는 상폐가 됐고, 리튬 플러스가 이제 하이드로 리튬을 코리아 SE를 인수를 해서 뭐 전환사채도 500억 성공하고 신주 인수권부 사채도 500억 됐기 때문에 뭐 실탄도 한 1000억 있고, 자, 그럭저럭 이 부분은 세력과 시장 논리가 콜라보가 잘 된 형태지. 이게 개인들이 매수세가 몰렸다고 이렇게 올라가는 건 아니니까 주식이 세력과 시장 논리가 콜라보가 잘 된 거지. 박 대표 돈 많이 벌었나 모르겠어. 자, EV 첨단 소재로 넘어가는데, 자, EV 첨단 소재가 12 50억을 보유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그 부분 때문에 이 부분을 아주 화려하게 어떤 유튜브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주가는 결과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EV 첨단 소재가 쏟아진 부분은, 자, 회사가 <clears throat> 뭐 감자 결정도 하고 유상증자 결정도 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된 부분인 거지. 자, 시가총액이 667억 밖에 안 되는데 아무리 대주주 지분이 적다 해도 유튜브에서 이 회사 좋다고 떠들어대고 난 이후에도 지금 굉장히 안 좋은데 이 부분은 조금 지켜보시면서 대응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
자, 요런 때들 인재들 많이 얘기하고 뭐 단타들을 많이 하시는데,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시장을 보실 때 나는 지금도 시장에서 큰 돈을 벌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어떤 종목이든지 이익 주는 종목이 우량주겠지만 정직하고 고요한 투자를 하실 거면 피해야 되는 종목이지. 자, 언젠가는 상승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현재 이 부분에 대해서 상승하는 거는 조금 좀 힘든 모양이 아닐까 싶어. 자, 이런 부분들을 만약에 요 고점에 잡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하셔야 되는 부분인 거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냉정하게 종목을 탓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지. 선택은 본인이 한 거니까. 본인의 생각이 틀렸다고 했을 때는 과감하게 결단을 내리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지. 우리가 사람을 만났을 때 굉장히 좋은 사람인 줄 알고 나에게 잘 맞는 사람인 줄 알고 만났다가 아니다 싶으면 손절하는 거랑 같은 논리인 거지. 자, 주식시장은 특히나 미련을 두면 안 되는 것 같아. 자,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린 건 주식 읽어주는 남자, 유명한 남자 같긴 한데, 아니 이것도 본 거야. 주식 읽어주는 남자가 어제 이렇게 써놓은 거야. 볼리비아리튬, 현대공업, 탑머티리얼, 퍼스텍이라고. 자, 그냥 22년 주익남이라는데, 아, 나 진짜 재료매매 이건 뭐 리딩방도 아니고 뭐 하는 그건지. 자, 이지케어텍이 여기 네옴시티 의료로 돼 있는데, 이지케어텍 같은 부분에는 서울대 병원 일단 그쪽으로 해서 접근하시는 게 맞지 네옴시티 의료는 아닌 것 같고, 자, 볼리비아리튬, 현대공업, 탑머티리얼, 퍼스텍 차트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뉴스 부분에 대해서 찌라시가 안 나온 거야. 현대공업을 이렇게 보면 12월 2일 이후로 볼리비아 리튬은 없어. 뉴스 자체도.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기레기 팀마저도 보유하고 있지 않은 채 본인들의 어떤 그 인프라라든가 이런 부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된 부분인데, 현대공업은 그나마 굴뚝업종이기 때문에 조금 난 거지. 그게 무슨 얘기냐면 성우하이텍도 이게 전통 한번 이렇게 튕겨 올라갔다 이렇게 좀 눌린 모습이고, 서연이화는 아직까지 안 눌린 모습인데, 뭐 성우하이텍, 서연이화, 현대공업 그냥 운송장비 부품으로 생각해야 되는 거거든. 근데 볼리비아 리튬으로 갖다 붙여버렸는데 얘가 그나마 주가가 버틴 것은 자동차 부품주 성우하이텍, 서연이화, 현대공업적으로 저는 묻고 생각하는 거지. 화신까지 올라가다 이제 꺾이려고 그러고 요렇게 보는 거지 특별하게 이렇게 의미를 두진 않아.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하실 때 가는 말은 일목균형표에 기준선을 깨지 않는다. 일봉에서도 이 친구가 천국의 계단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거든. 자, 요 분홍색 선이 요렇게 돼 있는데 지금 얘가 버틴 것은 자동차 부품주로서의 어떤 가치를 조금 인정받아서 버텼다라고 보는 거지, 볼리비아 리튬은 죽어도 아니라고 보는 거지. 자, 탑머티리얼도 볼리비아 리튬으로 붙었는데 오늘 이제 오선이 붕괴된 모습이지. 이 부분이 저 같은 경우에 뉴스라든가 다른 정보를 안 접하는 이유가 뭐냐면 가는 놈이 차트를 쉽게 깨겠어. 20선이라도 지켰어야지. 20선이라도 지켰어야 되는데. 자, 탑머티리얼 부분도 볼리비아 리튬으로 붙어 있는 거지. 문제는 얘가 어제 12시 55분에 나왔기 때문에 뭐 구독자를 많이 보유하고 있든가 회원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으면 이런 부분이 진흙탕 개싸움인 거지. 자, 얘는 꺾인 모양이지. 고점이 내려오고 이렇게 스르르. 여기 받쳐줬어야 되는데 못 받쳐준 거야. 볼리비아 리튬 아닌 거지. 자, 퍼스텍도 방산 쪽에 속한 업체인데 볼리비아 리튬으로 갔다가 드립다 얘기하는 거야. 후성계열의 방위산업 전문 업체인데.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냅다 그냥 밑작업하고 치고받고 좀 한 다음에 엄청나게 뿌려야 돼. 그래야지 세력적인 측면으로 얘기하면 계좌를 동원할 수가 있어. 요즘은 많이 발달했는데 제가 라떼 시절이라 그런데 예전 같은 경우는 계좌가 200개 정도 되면은 금융감독원이랑 남부지검에서 수사가 안 됐었어. 요새는 훨씬 더 많은 계좌들이 동원이 되지. 근데 어차피 작전하다 걸리면 이런 정도로는 안 걸리고 하이드로 리튬 같은 경우가 걸리는 건데 액수로 끊어서 조사하지, 액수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 있으면서 진짜 황당무계한 거지. 아니, 볼리비아 리튬이면 가야지. 못 가잖아. 이런 종목 묻고 따블로 가시면 큰일 나는 거고, 빅솔론이라는 종목을 소개를 시켜드릴게. 대응 전략까지 해서 소개를 시켜드릴게. 이 회사는 어느 정도 요즘 분들이 얘기하는 중기 투자에 적합한 종목이야. 이 부분이 이제 정직한 뉴스가 나오게끔 돼 있는 건데, 5년간의 이제 영업이익 추이를 놓고 봤을 때 890억, 800억대, 뭐 700억대 이런 정도 하다가 이제 12월에 이제 작년에 1000억대를 올라탔잖아. 140억을 했고, 분기로 놓고 봤을 때는 이미 3분기가 1000억이 넘어. 그럼 161억에다가 270억 정도 지금 영업이익을 올려놓은 거야. 얘 자체가. 은행 이자는 못 쫓아가도 배당은 좀 주고 있고. 그럼 얘네들이 이제 내년에 감사보고서 나올 때 어떻게 나오냐면, 뭐 사상 최대 매출, 뭐 사상 최대 영업이익 이렇게 나오는 거야. 3월 15일 날 나오는 거니까. 시장이 조정받으면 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도 있고 그런 거겠지. 자, 볼린저 밴드 공부 들어가실 텐데, 이게 밴드를 놓고 볼 때 이제 하루 쪽으로 보면은 이제 좁아진 구간이라고 놓고 보여지는 거지만, 이틀로 이렇게 놓고 보면 여러분들께서 밴드를 이렇게 그리시면 돼. 이렇게 상하단을 여러분들이 직접 설정을 하시는 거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 하면, 나는 길게 보고 가려고 그랬는데 단기적으로 수익 본다 그러면은 때리셔도 된다는 얘기야. 볼린저 밴드가 플랫하게 있는 상태에서 안테나 공간은 무조건 때리는 공간이야. 이렇게 위로 타고 가지 못한다면. 그리고 올라가기 전에는 밴드가 좁아지는 성향을 띠고 있다고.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얘도 여기서 미끄러져서 타고 내려온다면 기회겠지. 하락해 준다면.
밴드를 안고 내려오는 거지. 그런데 지금까지 이게 회사가 좋고 거래량도 별로 안 되기 때문에 추세적인 부분으로 놓고 봤을 때 뭐 엄청나게 밀린다 이런 시나리오는 별로 없는 종목이지. 이틀로 봐도 뭐 조금만 더 버텨주면 분할 매수하고 있다 보면 정직한 투자로 되는 부분인 거고, 자, 우리가 worst case로 시장이 최악이라는 걸 전제로 두자고. 아이, 좋은 회사고 나쁜 회사고 특별히 몇 개 안 되는 회사, 몇 회사 안 되고는 시장 무너지거나 조정권 들어가면 다 무너지는 거 이미 경험하셨잖아. 응? 그러면은 비 올 때 세차하면 안 되는 거잖아. 일기예보에서. 응. 비 올지도 모르면은 우산 갖고 나가야 되는 거잖아. 시장도 마찬가지야. 지수 밀릴 것 같으면 빠따 조절해야 되는 거지. 자, 주봉으로 놓고 봤을 땐 여기 아래 공간이 비어 있어. 정말 이 공간까지 도달해 준다면 섹시한 공간이지. 장투 가기에도 괜찮은 공간이지. 요 아래 공간은 주봉이야, 이거는. 자, 현재는 뭐 회사가 실적이 워낙에 잘 나오고 잘 빠졌다 보니까 추세 자체를 놓고 볼 때 추세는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형편이니까, 자, 어느 정도는 가격 끊어서 슬슬 분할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 급해하시지 않고 주봉으로. 왜냐하면 주봉에서 코로나 때 최바닥을 찍고 나서 여기도 추세가 살짝 올라가 있는 부분이 있잖아. 시세 나시면은 파셔. 지금 여기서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수급상으로는 나쁘지 않은 거야. 대주주 지분도 꽤 많고 40% 정도 되고 아이디스 자체가 이제 상장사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이 부분을 아까 차트 설명을 하다가 어떤 부분에서 드러났었는데, 내가 STX중공업을 아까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야. 이렇게 밴드가 좁아지는 공간에서는 위로 가든지 아래로 가든지 둘 중에 하나야. 정말 쉬운 거야. 자, 밴드를 밀고 내려오는 정도의 국면이 됐을 때는 추세 바닥마다 조금 조금씩 사모하셔도 돼. 근데 우리나라 분들이 너무 급하지. 이렇게 밀렸다가 여기서 이제 리셋된 부분이야.
자, 얘는 이제 밴드가 좁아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면서 이제 밴드 위를 치느냐 마느냐 하는 사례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요 부분도 밴드가 좁아져 있다가 위를 탔잖아. 요때는 위로 올라가다가 아래를 탔고, 이게 반복되는 거야. 주식이란 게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그지 같은 사람들, 그 주기꾼이나 이렇게 그지 같은 사람들, 그 자꾸 말 듣고 홀리고 이렇게 해서 그거 하시면 안 되고, 저도 너무 많이 믿지 마시고, 유튜브니까 인기가 없어서 그렇지. 자, 요렇게 보면 되는 거야. 요 좁은 공간. 지루하지 물론. 지루해도 마음이 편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어? 언제까지 시장 지수만 무너지면은 멘붕 올 거냐고. 어? 솔직한 얘기로 주식쟁이들이야 시장 무너지면 엄청나게 좋아지, 입 찢어지지. 분할 매수하기도 좋고 바닥권 주식 사기도 좋고 얼마나 좋아. 주식쟁이들 머릿속에서는 물론 가지고 있는 종목은 올라가길 바래. 근데 새로 사야 되는 종목은 맨날 빠지라고 고사만 지내. 자, 이런 부분들은 비인기 종목이라 유튜브에서 안 떠들었을 거라고. 응? 예, 정직하게 투자하셔. 이거 정말 시장이 완벽하게 패댕이 났을 때 시나리오는 1차적인 하락, 옆으로 가고 2차적인 하락, 딱 여기야. 시장이 개 박살났다고 생각할 경우에 요 자리 볼린저 밴드로 돌려보자고. 어이? 아, 주봉 부분. 자, 가격대를 놓고 보면 이 가격대가 한 6,500원쯤 이렇게 되잖아. 요 정도 라인쯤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볼린저 밴드 주봉으로 봐도 요런 정도야. 주식이 움직여봤자 거기서 거긴 거야. 여러분들이 못 버티는 거야. 왜 못 버티느냐? 둘 중에 하나지. 비싸게 샀던가. 두 번째, 많이 샀던가. 욕심부려서. 이러면 쫄려. 이러면.
비싸게 샀든가 많이 샀든가. 주식은 싸게 사고 볼 일이야. 그래서 공간이 이렇게 빈 부분에 대해서는 주봉 60선을 뭐 어느 정도 바닥권으로 인식을 하셔도 되고, 글쎄 때리지 말라고 얘네들이 시위를 한 건지 아니면은 그냥 장중에 사지. 아, 이 주식 보유하고 있는데 시간에 웬 후가시를 이렇게 대놨나 해서. 나? 이 주식 맨날 7,300원에다 대나 보유도 하고 있고 소량이지만은 이렇게 정직하게 투자를 하셔. 그러다 보면 언젠가 한번 올라갈 때 그 정도로 만족하셔야지. 아니, 내가 마라톤을 완주할 능력이 안 되는데 마라톤 대회에 참가할 수는 없는 거잖아. 내가 스쿼트를 20kg밖에 못 치는데 100kg 얹어갖고 스쿼트 할 수 없는 거잖아. 그런데 시장이 안 좋을 때는 그냥 누렇게 뜨셔. 거의 대부분이. 주식쟁이랑 일반 투자자랑 비교를 했을 때 주식쟁이는 위기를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옵션으로 장착됐다는 거지, 일반 투자자분들이 수익을 더 못 내신다는 얘기가 아니야. 일반 투자자분들도 얼마든지 수익을 더 내실 수가 있어. 사실이고, 시장이 상승장이 되다 보면 주식쟁이들은 완전 찬밥이야. 나보다도 못하는데 네가 무슨 주식쟁이야 이러고. 그런데 위기관리 능력이 있고, 또 하나는 내가 1,000만 원을 벌었으면 한 2, 300만 원 정도 오바이트 하는 적은 있지만 1,000만 원 벌었다가 마이너스는 안 되거나 1,000만 원 벌고 1,000만 원 오바이트 하는 적은 없어, 주식쟁이는. 근데 그거부터 배우셔야 되는데 급등주부터 배우시려고 한다니까. 여하튼 간에 모르는 분이 시청하시면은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하도 구독자가 안 늘다 보니까 기존에 제 구독자님들이 시청하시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간에 나 정말 별 진짜 씨. 주인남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뭐 찌라시 뭐 만드는 뭐 공장이야? 자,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